진짜 좋아했다니까. 아니 근육 얇은 거 봐.
찌찌가 존나 우울해하잖아 지금.
재열님 혹시 여유증 있어요?
존나 울고 있잖아.
뭘 여유증이야.
우울증 걸렸잖아 찌찌가.
아니 바프 어떻게 찍어요?
진짜 1도 안 터졌어요?
아 진짜.
근데 제가 방금 그 제보 받았는데 제 요즘 저 뭐야 입 터져가지고 존나 먹는데요.
그래.
어제도 과자 졸라 먹었다고.
그럼 딴 데도 서지자.
과자 안 먹었어요.
<laughs> 네, 터지.
넌 뭐야?
오, 왜 자꾸 스캔하냐고. 변태 눈빛 저거, 변태 눈깔.
아, 형 그런 눈빛 좀 저한테 좀 보여주세요. 운동을 알려주겠다는 의지가 없으니까 내가 안 하는 거 아니야, 형님.
아이 귀찮아 죽겠네 둘 다.
이거 그냥 끼고 다녀요 그냥?
정상이 없어요. 이거 끼고 다니지 뭐 쓰고 다니.
그냥 끼고 다녀.
아니 거기다 끼는 거 아니야.
아티스트원이네.
어디요? 여기다 껴?
응? <laughs> 아니 나가.
구멍이 딱 맞긴 해. 아, 맞아.
네, 안녕하십니까, FITVELY입니다. 아, 오늘 왜 영상을 켰냐면 제가 또 회사에 왔는데 그 얘기가 걱정이 많더라고요. 체즈부 그 잼민이 채널에 가서 괜찮겠냐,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지 않냐.
이건 뭐예요? 이건 좋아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
<laughs> 아니 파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꾸 뭐만 하면은 영양 성분표 가져와가지고 이거 먹어도 돼요? 이거 좋아요?
이거 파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아니 귀찮아 죽겠어요. 유튜브를 보라고.
아니 그럼 전문가한테 물어봐야지.
이 새끼 자꾸 뭐 정시하고 우땅 까고.
왜?
얘는 비서가 아니라 무슨 깡패예요. 자꾸 쳐다보면 어디를 쳐보냐고 하고.
이거 좋아요 근데?
이 새끼는 얘 대표예요.
이거 써요? 이거 써요 말아요?
얘 몇백억 하는 애예요.
안녕하십니까, FITVELY의 1호 제자 정전이랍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바디 프로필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기분 좀 좋아요?
처음으로 사업만 하다가 제게 아니라 이제 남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여기서 잘 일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회사 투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예.
What's up, guys?
야, 근데 아 오늘 컨텐츠 그럼 음바페 한식 체험이었어요? <laughs> 음바페 떡볶이 먹방 조회수 좀 나오겠는데?
왜 자꾸 음바페 닮았다 그래요. 아무튼 여기는 이제 2층 저희가 라이브하는 공간이고, 제가 원래 있었던 곳보다는 좀 평수가 한 70평 정도 되네요 여기.
어, 초딩이다, 초딩.
네, 아무튼 그래서 뭐 있을 거는 다 있는데 기구를 좀 많이 두고 왔어요.
아 진짜.
그 원래 있던 기구는 아직 그 부천에 남아 있고, 여기 이렇게 웨이트 기구랑 아직 정리하지 못한 짐들 여기 있고, 그리고 개빡치네 진짜. 여기 유산소 라인, 여기 웨이트 머신 라인.
많이 올라왔잖아. 나
네.
재열님 진짜 잘해.
자, FITVELY 열받게 하기. 이거랑 이거 균형 안 맞추기.
<laughs>
기능이 굉장히 이거 사이에 5kg 떼어놓기.
아 진짜 진짜 아, 새끼야, 니 돈 많잖아.
아, 물 하나 먹을게요. 아니, 물 하나 먹을게요. 아, 물 가지고 그래요, 왜 치사하게.
일단 다음. 아, 그 사람들 1층 궁금해하더라. 그 음식점.
아, 그리고 이거 소개시켜드리면 이제 FITVELY님이 졸리면 들어가서 자는 침실이에요. 사실 이게 풍선이라서 바로바로 풍선 쏙 빼버려요. 여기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풍선이라서.
여기에 이게
튜브 빼가지고 쭉 빼면은 바람이 싹 빠져요.
그래서 이게 쏙 하면 돼요.
싹 빠져가지고 아침에 출근할 때 이렇게 불거든요.
그래갖고 쏙 하고
와, 소름 돋는다.
제 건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대표가 하라면 해야지. 아, 그리고 이거 골드 버튼은 예, 임시로 잠깐 맡겨놨어요. 그래서 잘 못하면 바로 떼가려고. 그래서 제가 실버랑 골드 버튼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유튜버들 여기 많이 있는데 이 중에 제가 돈을 제일 못 벌어요.
자랑이다. 아니 시청자 댓글 반응 대신 해준 거예요.
너는 아 그래.
우리는 원래 댓글 반응 그대로 해요.
너 지금 댓글 쓰고 있는 거야 옆에서?
아, 근데 전에 지나가다 FITVELY 실제로 봤는데 생각보다 몸 작은데. 아니 누가
아 진짜 제일 싫어하는 말.
댓글에 누가 써봤어.
완전 대박이다.
아니 내가 댓글에 얘기한 거예요.
지나가지 마.
댓글에.
아
솔직히 오늘 티 똑같아가지고 나랑 좀 비슷해 보일걸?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있는데 정재열 뒷모습 보고 자꾸 핏불린 줄 알았다고 댓글 사는 사람 진짜 그러지 마.
근데 약간 어깨 똑같은 것 같아.
아니야.
비슷해 비슷해.
이따 재보자.
네, 그리고 여기 1층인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더라고요. 여기 뭐냐고. 여기 예끼 우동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일식집.
진짜 잘 돼요.
그러니까 여기 맨날 사람들이 여기 바글바글 앉아있더라고.
지금은 약간 브레이크 타임이라 그러는데 점심 때 거의 줄 서서 먹어요 진짜.
괜찮대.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여기 앞에 식당이 있는데 뒤에 또 오마카세가 있어가지고 좀 프라이빗하게 미팅할 때
오마카세. 오마카세 한번 보실래요?
네.
한 번도 나 못 봤어.
여기가 스시준이라는 오마카세예요.
와.
오.
아린이도 여기 처음 와보나?
응, 완전 처음.
진짜 맛있네.
야, 너 왜 대표한테 반말해?
뭐 어쩌라고?
그래. 얘는 다 반말해요. 비서예요, 비서.
어쩌라고. 아리나. 어쩌라고. 아리냐한테 한 거예요 형님.
아, 여기서 회를 바로 떠주시네.
네.
그럼요.
원래 오마카세가 그런 거예요.
와.
누나 앞에서 해주는 거.
야, 나도 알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오마카세라는 게 셰프 마음대로 그날 신선한 재료들을 해주는 거거든.
나도 오마카세 와봤다고. 와, 저 사시미로 재열이 때리면 얼마나 좋을까?
와.
한번 테스트 해보면 안 돼?
형 조심해요. 찔리면 바로 빠지잖아요. 조심해요.
아, 그래서 오마카세를 못 먹어. 발 있어가지고 소금 공포증이 있거든.
야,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너. 아, 여자는 뗄 수 없어서.
하여튼 2층까지 소개했고 3층을 갑니다.
3층.
지하는 라운지 공간인데 이제 그건 이제 이미지로 대체합시다.
핏불님 옆에 있으니까 되게 하얗다.
근데 얘는 지금 몸에 문제가 뭐예요? 딱 봤을 때.
얘는 이가 문제야. 앞니가.
대단한 거야.
<laughs> 자꾸 웃고 있는 게 웃는 게 아니라 앞니 때문에 이게 찢어지는 거야. 문제였어.
이게 이제 업무 공간, workspace라고 하죠.
3층은 저희 업무 공간입니다.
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핏불리님 사무 공간인데 거의 여기 안 계시던데?
이거 뭐예요?
그거 VR.
왜?
이런 거나 하고 있는 거예요?
야동 볼라.
아, 야동을 부여하면 어떻게 봐.
최악이다.
이거 끼고
훔쳐서, 예, 짬손으로.
짬손으로 빼서 쓰던데요?
휴지도 여기 있어.
근데 여기는 안 돼요. 왜냐면 CCTV가 있어.
건강해.
그러면 뭐
아, 근데 형 건 어차피 안 보이겠다.
보면 너만 손해야.
예?
기가 죽을 수 있어.
아이씨.
아, 오늘 바람 꽉 채우고 왔나 보네 거기다가. 아, 여기 입이 안 나가지고 이걸로 한대. <laughs> 알지?
4층도 이제 PD 라인이 있는데, 아, 저는 맨날 제가 직접 직원을 이렇게 하다가 얘네가 해주니까 진짜 좋더라. 나 솔직히 진짜 완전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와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딱 유튜브에 컨텐츠만 집중하면 돼가지고.
근데 실제로 저희 오고 나서 매출이나 그 비용 많이 줄었죠.
조회수나
비용 5분의 1로 줄여드렸잖아요.
그치, 거의 8분의 1?
아, 많이 줄었네.
뭐 진짜 많이 늘었어.
엄청 줄었고 그다음
버는 거는 늘었어. 확실히 기획을 잘하니까 많이 늘었습니다.
여기 이제 5층 쇼룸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랑 잘 맞는 거를 다 써보고 싶은 걸 얘기를 하면은 그걸 써보고 좋으면은 나 이거 광고하고 싶어 하면은 얘네들이 그 광고주 연결해줘요.
광고랑 차이점이 광고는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말이 있고 뭔가 멘트가 정해져 있는데 이건 직접 써보고
맞아. 정해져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좋으면 하는 거지.
내가 좋은 점을 설명해 줄 수 있으니까.
네.
맞아.
진짜요?
근데 아린이는 여기 와서 뭐 하는 거야? 회사 와서?
아니 그냥 루팡?
아, 월급 루팡. 그렇게 생겼어, 근데. 월급 루팡 많이 해서 <coughs> 치과 꼭 가고.
아, 그냥 한 거라고.
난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복지글로벌 하나 가져.
<laughs> 저 스타일이 우리랑 비슷해졌네.
먹고 여기 안에는 대회의실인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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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에요.
근데 FITVELY님 얼굴 볼 때마다 자꾸 그 사진이 너무 겹쳐 보여.
안녕하세요.
인사를 못하겠어요.
오셨어. 좀 안
음바페?
영어로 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
친한데 이렇게 디스를 시작하는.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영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너 살 또 쪘어?
에? 저도 숙녀라고요.
아, 여기 숙녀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어?
아린이요.
아니.
아린이요.
아린이가 확 싸갔네 갑자기. 마태가 확 갔네 갑자기.
여기 크리에이터분들, 예, 저보다 돈 많이 버시는, 예, 크리에이터분들.
아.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석기 형이 그 공사 치고 있는 미니 부자거든요.
아, 어제 월급 받으신 거 봤어요.
어.
밥 먹으러 갈래요?
눈이 갑자기 왜 이렇게 눈에 갑자기 꿀이 떨어져요?
아, 어제 실지급 금액을 봐가지고.
싫어요.
아린님이라고.
너무 여자가 많아요, FITVELY님.
네, 저요?
네.
정리할 수 있어요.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적극적이야 갑자기.
8억을 갖고 계시더라고.
부담스러워.
한 달에 5천이면은.
그 음바페인가 뭔가 자꾸 그러고.
<laughs> 네, 둘이 있는데 그 동태눈깔 같다고 댓글 되게 많이
아니요.
근데 비즈니스 같던데요?
달리는데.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 지금.
아, 그래?
설렘이 없어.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넌 진짜 이상형이잖아 실제로.
몸만 이상형인 거잖아요.
아,
아, 얼굴 너무 음바페 같다 싫다.
근데 얼굴이 진짜 너무 별로긴 해. 진짜로, 진짜로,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진짜로.
너 그럼 진짜 기분이 나빠.
우리 아빠랑 안 해봤어.
너 그러니까 기분이 진짜 나쁘다고. 너 아빠 그렇게 가르쳤어? 네, 여기가 5층입니다. 네.
아, 이거 아니야?
네.
뭐야?
다음에 6층.
6층. 아, 그리고 카메라 들고 있는 애는 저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네.
네, 여기서 친하게 지내던 고등학교 동창을 또 만났습니다. 우연찮게. 여기는 6층 경영지원실인데 여기 진짜 좋은 게 여기서 회계도 다 봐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신경 쓸 게 없어요. 뭐 계산서나 급여나 직원들 할 때 진짜 세무 때문에 제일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왜냐면 세무 직원이 갑자기 그만두면은 와 멘탈 나가요 진짜. 할 줄 모르니까. 근데 얘네가 알아서 다 해주는데 그 담당해주시면 일 엄청 잘하시더라.
뭐 저만 보면 한 대씩
네.
이제 옥상 한번 갖고 옥상.
손이 올라가는 거야.
옥상.
아, 옥상 이제 프라이빗 그 스페셜한 공간인데요. 옥상 한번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옥상은
저리가 안내해줘. 옥상 가.
네가 똥 싸면 돼.
저리가 안내. 어디로 가야 돼 옥상?
여기 화장실.
옥상 가. 거기 가.
오, 뛴다. 졸기네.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 음바페 선수가 개인 연습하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옥상.
자, 바페야, 바페야, 자, 나이스, 좋아, 좋아, 바페야, 그렇지.
안 나.
아.
그래가지고 저도 뭐 여기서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애들이 철이 없어 보여도 잘해요. 네. 특히 제가 그냥 얼렁뚱땅 저렇게 하면서 벌커 엑기스 다 하고 많이 배우고 있고 얘가 기획을 좀 잘해요.
에?
생긴 거랑 다르게 기획을 좀 잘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FITVELY 1대 1대 갑니다.
오빠도 한번 벗어야지.
자꾸 벗기냐?
비교 한번 해줘.
아, 근데 한번 진짜 저 외모 한 번만
비교 한번 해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왜 자꾸, 아니 왜 자꾸 벗기는 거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여기서 썸네일 찍게, 썸네일 찍게.
아, 진짜 한 번만.
아니 이거 건물이 아니잖아.
썸네일 한 번만 찍자. 아, 진짜 썸네일 한 번만 찍자. 썸네일.
이래야지 조회수가 잘 나.
아니 나는 살쪘단 말이야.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와!
오. 오. 오.
내가 해드릴게.
오. 와.
자, 핏블리를 찾아라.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아, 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여기 잘하고 있고 애들이 우스워 보여도 실력 있는 애가 우스워 보이는 건 멋있는 거야.
아, 왜요?
네, 그래서 저도 스트레스 풀고 얘네도 서로 스트레스 풀고 있어가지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론이랑 정보 콘텐츠 잘하고 있으니까 네, 얼른 돈 많이 벌어가지고 빚도 다 갚을게요.
오! 목소리가 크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시고.
아, 형 조심해요. 형 이빨 닿으면 풍선. 조심해.
아, 네, 저도 조롱하고 얘네도 조롱해가지고 네, 그냥 잘 지내고 있으니까. 그리고 집도 바로 저기에요. 집도 바로 앞에서 걸어서 한 5분 거리니까 네, 저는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콘텐츠 많이 준비해가지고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만.
어다다다다.
앉아. 앉아. 앉아.
이러면 무서운 거 아니까.
얘들아, 얼굴 좀만 일로 열어볼래? 열고 옆으로.
아니 얼굴 더 빨개졌잖아.
어? 아니 너무 부끄러워.
한 번 더, 한 번 더. 포징. 와! 아!
너 자꾸 꼭지를 보냐.
아, 여기를 봤어, 여기.
예, 가운데도 한번.
근데 되게 밑에 있으시다.
아이.
아, 저쪼아래네.
아니에요. 힘 좀 올라와요.
저쪼아래야.
가운데 돼요.
힘 좀 올라와요.
그러네, 오빠 짝짝인데요? 여기가 좀 더 밑에 있는데?
아, 찔리지 말고 이렇게 만져봐.
와,
형 가까이 좀만 와주세요.
아, 얘 너무 쪼물딱거리지 마라.
야, 얼굴 좀 열어봐, 이제 앞쪽 보이게.
강원형이라.
나랑 크게 안 달라, 근데.
얘 또 얘 위에 있네.
에이, 아이, 아니지.
둘이 반반 섞으면 되겠다. 아 진짜 위에 있네. 아 뭐야.
아, 올라와. 아, 힘 좀 올라온다니까.
아니 오빠 힘 주지 말아봐요.
아니 왜 이렇게 눈 모양 같지 않아? 약간.
우울할 때랑 기분 좋으시다.
아니, 힘 좀 올라온다니까.
아, 그리고 우울해. 근데 존나 켜졌어.
퇴근할게요. 예.
좀 빠졌네. 이게 짐 빠지셨어. 상처만 받았어. 오빠 어디 가요, 짝지 오빠?
그러니까.
아이씨. 아, 열받아.
오빠래, 짝지 오빠.
여기는 아이씨. 여기는 조롱이 기본 베이스인 회사예요.
제리야.
아, 개웃기네.
제리 일로 와.